직접적으로 모든 국정 전반에 걸쳐서 보고를 받고 이권 개입, 인사 개입, 국정을 거의 다 이제 대통령실에 보고를 받으면서 이렇게 수행을 한 권력의 이원화의 한복판을 제가 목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것이고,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파문이 가라앉고 있지 않은 가운데 김건희 여사에게 명품 가방을 선물하고 그 영상을 촬영한 최재영 목사가 김건희 특검법 즉각 수용을 주장했습니다. 공식 기자회견에 참석한 최 목사는 김 여사 명품 가방 수수 장면 촬영 경위를 두고 김 여사의 잘못된 행태를 고발하기 위해서였다고 말했습니다.
여사를 만나는데 내가 만나는 자리에서 그렇게 아주 너무나 이제 불량한 모습으로 접견하는 태도가 영부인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어, 접견을 했을 뿐만 아니라 인사권을 주무르는 통화도 내 앞에서 아무런 꺼리낌 없이 하는 걸 보고 심각하다고 여겨서 제가 집으로 돌아와서 한 달 동안 어, 고민하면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그 다음 접견 때 제가 증거 채집을 위해서 그냥 손목시계, 전자 손목시계에 동영상 기능이 있는 걸 차고 들어가서 그 모습을 촬영했던 것이 이번에 이렇게 문제가 됐던 겁니다.
또 이른바 몰카 공작이라는 일각의 주장에 대해서는 공익제보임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할 때도 의상실 몰카 촬영을 해서 결국은 탄핵까지 이어졌고, 와이에스 김현철 씨도 국정농단 하는 거를 자기의 친한 친구 박경식 비뇨기과 의사가 녹음을 해가지고 폭로하는 바람에 감옥에 가고 그랬지 않습니까? 구중궁궐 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우리가 어찌 알겠습니까? 이런 방법이 아니면.
최 목사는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 지휘하의 국민의힘, 그리고 검찰과 경찰 등 수사 당국에 대한 질타도 거침없이 쏟아냈습니다. 한편 김 여사가 명품 가방을 선물받는 영상을 공개한 인터넷 매체 서울의 소리는 김 여사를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청탁금지법은 공직자는 물론 배우자도 한 번에 백만 원 이상, 일 년에 삼백만 원 이상 금품을 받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또 윤 대통령이 부인의 명품 가방 수수를 알고도 신고하지 않았다면 역시 위법이라며 윤 대통령도 함께 고발했습니다. 다만 대통령실은 서울의 소리 보도에 대해 입장을 밝힌 바 없으며 검찰의 사건 배당에 대해서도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미국 대선 뉴스, 미국 정치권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유진 로봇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문자로 이 유진 로봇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미국 대선과 차기 미국 대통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당연히 미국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미국 대선 관련 뉴스가 쏟아지게 되고 미국 정치 테마주가 반드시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그럼 미국 대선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과 국가 정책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국 대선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급등 추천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이이오공 공삼삼삼 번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